햄버거의 고장인 함부르크로 여행을 갔습니다. 햄버거는 사실 그냥 그랬고요. 의외로 볼만했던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. 함부르크 니베아 매장에서만 니베아 틴 케이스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 해서 방문했는데 내가 프린트해서 붙이는 거랑 뭐가 다르지? 라는 생각을 잠깐 했지만 다양한 니베아 제품을 구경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 함부르크 축구팀 HSV 매장에 방문했는데 함부르크라고 적혀있는 게 귀엽더라고요. 축구팬이었으면 티셔츠 하나 뽑는 건데 축구 1도 모르는 사람이라서 패스. 항구 도시인 만큼 배가 되게 되게 많은데 실제 대중교통으로 쓰이는 페리를 타면 대중교통권으로 추가 요금 없이 탈 수 있더라고요. 포카리 스웨트 광고 한 편 뚝딱 했습니다. 정말 기대 하나도 안 하고 갔던 미니어처 분더랜드가 제일 재밌었습니다. 지독하다 싶을 정도로 정교하더라고요. 여기저기 버튼이 있는데 누르면 기차도 다니고 사람도 움직이고 애들보다 더 신나게 논 건 비밀입니다. 아직은 미국, 유럽 정도만 있고 아시아도 만들 계획이라니까 이거 보러 함부르크를 다시 오고 싶어지네요.